신앙성장을 위한 수요특강 새신자반 시리즈 두 번째, 나는 또 인간은 누구인가 두 번째 시간 우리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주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아멘. 창세기 이 장 칠 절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사람을 강철도 아니라 또 갖가지 귀한 보석이 아니라 흙으로 사람을 지으신 그 네 가지 이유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럼 네 가지를 잠깐 보면은 첫 번째 흙의 특성은 무엇입니까? 생명이었죠. 두 번째 특성은 사랑이었고요. 세 번째 특성은 정직이고 네 번째 특성은 도구됨이었습니다. 자, 하나님이 우리를 흙으로 지으신 이 네 가지 이유가 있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에 이 네 가지의 평가는 어떠할까요? 하나님께서 과연 우리가 생명의 삶을 사는 것으로 판정하고 계실까요? 한번 우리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칠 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아멘.
아멘.
자, 이 무덤이라고 하는 것은 죽은 시체를 담고 묻는 그런 장소인데, 이 회칠한 무덤은 석회로 만든 이 관 속에 시체를 넣는 그런 무덤입니다. 그래서 땅에 이 돌무덤 같은 그러한 모양의, 어, 모양이기 때문에 보, 겉으로 볼 때는 이것이 무덤이지만 무덤 같지 않은 약간 그러한 모습이에요. 하지만 그 안에는 여러 가지 이 사체가 썩은 여러 가지 더러운 것들이 이 석회, 그러니까 지금으로 쉽게 말하면 약간 좀 시멘트 같은 것 안에 시체가 있으니까 이게 땅속으로 스며들고 빠져야 되는데 전혀 그러지가 않겠죠. 그래서 사람들이 길을 지나가면서 겉으로 볼 때는 예뻐 보이고 그것이 무덤 같지 않게 보이겠지만 그 속에는 갖가지 오물들로 썩어 있는 그러한 것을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겉과 속이 다른 인간의 모습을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이 흙으로 지은 이 생명을 가지고 살아가야 될 우리가 겉으로는 그렇게 살아가는 것 같아 보이지만 우리 인간의 내면 속에는 그렇지 않은 모습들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독일의 다카우 수용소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이곳은 독일의 나치에서 유대인들을 이제 실험하고 가둬놓기 위한 유대인 수용소인데요. 어, 독일에 가면은 실제 이 수용소 안을 들어가서 그때 당시에 사진이라던가 또 실제 실험을 했던 영상들을 볼 수 있게 해 놓았다고 합니다. 어, 특별히 여기에서 어, 보여주는 영상 중에 하나가 이 유대인을 실험을 하는데 어떠한 실험을 하느냐. 밀폐된 공간 안에 유대인을 한 명 넣습니다. 근데 그 밀폐된 방 안에는 무엇이 있냐면은 사방 곳곳에 스피커가 설치가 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스피커 볼륨을 이제 딱 키면은 이 밀폐된 공간 안에서 스피커의 울림과 진동들이 이제 생겨나겠죠. 소리가 이제 전달되니까. 소리를 작게 할 때에 이 사람이 어 조금 긴장된 모습이었는데 점점 이 소리를 울리니까 살이라던가 그 사람의 이 몸의 떨림이 점점 심해지게 됩니다. 그리고 스피커의 볼륨을 최대로 올렸을 때에 이 사람이 괴로워하며 결국에는 피를 토했고 그리고 그 자리에서 생명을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굉장히 잔인한 실험이죠. 근데 왜 이 독일의 이 사람들이 왜 이러한 실험을 했을까요? 목적은 하나였어요. 비행기가 속도가 빨리 가려면은 엔진 소리가 더 크게 나게 되는데 엔진 소리가 더 커졌을 때 사람의 뇌의 반응을 보고 싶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동물 가지고는 실험할 수 없으니까 살아있는 유대인을 데리고 생체 실험을 하게 된 것이죠. 과학자의 호기심 때문에 사람이 이 생체 실험의 대상자가 되어져서 그 과학자들의 호기심을 채우는 일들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충격적인 것은 그 영상을 보게 되면, 그 영상을 보면은 제가 본 건 아니지만요. 그 과학자들의 얼굴의 표정이에요. 사람을 가지고 생체 실험을 하는데 얼마나 끔찍합니까? 그런데 이 과학자들의 얼굴에는 진지하고 때로는 자신들의 호기심을 채우는 것에 대해서 기쁘고 즐거워하며 웃으면서 이 사람을 실험한다는 것이죠. 결국은 그 사람이 죽자 그 사람의 머리를 다, 머리카락을 다 밀고 머리에서 뇌를 꺼내서 뇌가 어떻게 바뀌어졌는지를 관찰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 모습에 과학자들은 호기심과 진지함과 기쁨과 웃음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인간의 참혹한 이 잔인성이 얼마나 극에 달했는가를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근데 이러한 모습을 본 이 목사님의 생각은 그 수용소에서 사람을 실험하는 그 과학자들의 모습과 자신의 삶이 다르지 않음을 거기서 발견하게 됩니다. 과학자들의 목적 때문에 사람을 희생하는 것과 내가 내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짓밟는 일이 전혀 다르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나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의 권리와 그들의 가져가야 될 몫과 꼭 또 나보다 나약한 사람들을 짓밟으면서 남의 것을 빼앗으려고는 하지 않습니까? 이러한 모습들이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생명을 줘야 될 우리가 오히려 생명을 빼앗는 일을 하고 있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바라보는 우리의 모습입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사랑의 삶을 사는 것으로 판단하고 있을까요? 우리는 사랑의 삶을 살아가고 있을까요? 마태복음 오, 마태복음 오 장 사십육 절에서 사십칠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아멘.
아멘.
예수님이 무엇을 꾸짖습니까? 내 나를 사랑하는 사람을 내가 사랑하는 것. 이것이 다른 이방인들과 무슨 차이가 있고 그것이 무슨 사랑이냐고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원하시는 사랑은 나를 사랑하지 않아도 내가 상대방을 사랑할 수 있는 그러한 사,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결혼을 하고 그 결혼 생활을 하면서 느끼는 것이 연애할 때와 결혼할 때에 달라졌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연애할 때는 내가 상대방에 대해서 콩깍지가 씌어서 나에게 잘못한 일을 하더라도 그것이 다 좋게 보였어요. 그런데 결혼을 하고 나니까 그것이 아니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면서 상대방에 대한 마음이 달라지고 결혼 생활이 달라지게 된다라고 합니다. 여기 보니까 이 책자 안에 이러한 내용이 쓰여져 있습니다. 한번 같이 우리 읽어볼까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가장 가까워야 할 배우자의 이유 이기심으로 인해 자신의 실상이 갈기갈기 찢겨지는 슬픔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가. 얼마나 많은 자녀들이 부모가 그려낸 허상에 자신을 맞추느라 괴로워하며 신음하는가. 과연 그대는 예외인가? 이것은 그대의 실상이요, 우리 모두의 실상이 아닌가.
내가 사랑해야 될 조건을 찾고 내가 그 사람을 어, 받아줄 만한 이유를 찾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이죠. 또한 자녀에게도 또 다른 다른 누군가에게도 나의 마음에 맞는지 또 나에게 무엇을 해주는지를 따라서 나의 태도가 바뀌어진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셨던 사랑의 모습이 아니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과연 정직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과연 우리의 정직을 인정하고 계실까요? 잠언 이 장 십삼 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 무리는 정직한 길을 떠나 어두운 길로 행하며 행악하기를 기뻐하며 악인의 패역을 즐거워하나니 그 길은 구부러지고 그 행위는 패역하니라.
우리는 정직한 길을 떠나 기뻐하며 악인의 패역을 즐거워하나니 그들은 구부러지고 그 행위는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볼 때에 우리가 어디에서 떠나요? 정직한 길을 떠나 어두운 길로 행하고 행악하기를 기뻐하며 악인의 패역을 즐거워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제가 신학교를 들어가서 가장 놀랬던 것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정직하고 늘 하나님 앞에 깨끗하게 거룩하게 살아가야 될 그런 신학생들이 꽤 많은 신학생들이 시험 기간에 컨닝을 한다라는 것이죠. 물론 더 변해야 되고 바뀌어져야 될 모습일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본적으로 원하시는 그 정직이 신학생들조차도 갖고 있지 않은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 걸 보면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더 정직하지 못한 삶을 살아가고 있을까요? 여기 사진에 나와 있는 분이 이재철 목사님이신데요. 새신자반을 쓴 이 목사님은 일곱 살에 초등학교를 들어갔다고 합니다. 이 목사님의 생일이 삼월 달 안에 있었는데, 어, 아, 이 목사님의 생일이 사월 십일일이었는데 이때 당시에는 삼월 삼십일일까지는 일곱 살까지 학교를 들어갈 수 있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 이재철 목사님의 아버지께서 며칠 차이로 학교를 늦게 들어가게 되니까 중간에 호적을 바꿔가지고 이제 일곱 살에 들어갈 수 있도록 이게 서류를 다시 수정을 해서 들어간 것이죠. 근데 이 목사님의 이제 신학교 일 학년 때에 첫째 아들이 이제 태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삼월 이십칠일에 이 아이가 태어나게 되는데 자신을 생각하니까 이 며칠 차이로 일 년을 더 기다려서 학교를 가는 것이 조금 이 마음이 안 좋았던 걸로 보여요. 그래서 이 아이의 음력 생일을 보니까 이월 칠일이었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 아이의 생일을 호적상 이월 칠일로 올려놓고선 일 년 빨리 일곱 살에 학교를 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시간이 꽤 흐른 이후에 중간에 이제 아이의 호적을 확인할 일이 있어가지고 보았는데 봤더니 자기가 이 아이의 호적을 원래 태어난 삼월 이십칠일이 아니라 이월 칠일로 바꿔놓은 걸 발견하게 된 것이죠. 그것을 보았을 때에 이 목사님이 신학교 일 학년 때 정직해야 될 자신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야 될 자신이 아이의 인생의 호적을 완전히 바꾸어서 그것을 다른 날짜로 살아가는 그 아들의 모습을 보면서 굉장한 미안함을 갖게 되었다고 합니다. 특별히 이 목사님의 아버지는 그리스도인도 아니었고 실제 호적은 자신의 원래 생일로 올렸다가 중간에 호적의 사본을 고친 거였지만 이 목사님은 원래 호적을 그렇게 고쳤을 뿐만 아니라 자신이 신학교 일 학년 때, 신, 아, 신학대학원 일 학년 때에 그러한 일을 했다라는 것에 굉장히 큰 자책감을 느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아이를 불러놓고선 그 일들을 설명하면서 미안을, 미안하다라고 말하면서 용서를 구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일들은 우리의 생활에서 빙산의 일각일 뿐이죠. 이 바다 밑에 거대한 이 빙산에는 우리 안에 얼마나 부정직한 그러한 모습들이 많이 있는지를 우리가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이 목사님께서 쓰신 새신자반에는 또 이러한 이야기가 쓰여져 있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대의 경우는 어떠한가?
그대의 어떠한가?
그대는 자식에게 용서를 구한 일이 하나도 없을 정도로 자식 앞에서 언제나 정직하고 정당한가?
그대는
아니면 그대의 부정직함을 위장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것은 아닌가?
그대는 하루 종일 사람들과 나눈 대화의 내용을 자식에게 모조리 털어놓을 수 있는가?
있는가?
그대는 그대가 온종일 어디서 누구와 무엇을 했는지 빠짐없이 배우자에게 이야기할 수 있는가? 그대는 지금 그대의 지갑 속에 있는 돈이 어떤 경로로 당신의 수중에 들어왔는지 그 전 과정을 부끄러움 없이 만천하에 공개할 수 있는가?
수 있는가?
네, 우리의 정직함을 우리가 정직하게 살아간다고 하지만 때로는 선이라고 하는 착한 거짓말이라는 감투를 가지고 정직하지 못하게 살아갈 때도 있다라는 것이죠.
만찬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도구됨을 인정하고 계시는가? 여러분들은 우리가 하나님의 도구로 살아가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 한번 이사야 오십삼 장 육 절의 말씀을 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행하여 각기 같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여기 보면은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어디로 갔다고요? 제 길로, 자기의 길로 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하루 굉장히 피곤하시죠? 굉장히 많은 일들을 하시고 여러 가지 일들을 하시면서 분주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매일매일을 우리가 분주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 그러한 삶이 누구를 위한 삶을 살아가시는 겁니까? 바쁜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한번 우리가 왜 바쁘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바쁘게 살아가지만 그것이 때로는 나에게 상처가 되기도 하고 그러한 삶이 때로는 누군가에게 상처가 되기도 하는데 그 이유가 누구 때문인지를 돌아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성경은 우리가 각각 자신의 길로 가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생명의 삶, 다시 말하면 영적인 삶을 살아가길 원하십니다. 우리의 삶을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은 우리가 하나님의 영적인 삶을 살아가기 원하신다는 것이죠. 로마서 삼 장 십 절부터 십팔 절의 말씀을 보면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뭐가 없다고요? 하나도 없으며 의인은 하나도 없다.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다 하면서 우리 인간의 추악한 그런 모습들이 쭉 나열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십팔 절을 보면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누구를 두려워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직하지 못하고 생명을 주고 사랑을 주는 그러한 거룩한 삶을 살아가지 못하는 것이겠죠.
사실 우리 인간의 모습을 보면은 때로는 짐승보다 못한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짐승의 세계는 한 끼 먹이로 만족합니다. 짐승들이 뭐 몇 달씩 먹을 양식을 막 쌓아놓고 먹는 건 아니잖아요. 한동안 먹, 먹을 양식을 놓고 또 배가 고프면 또 나가서 또 사냥을 해서 또 먹습니다. 그런데 사람의 욕심이라는 것은 짐승보다 못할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원론적으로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그러므로 한
아멘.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을 보니까 한 사람을 통해 죄가 들어오고 그 한 사람 때문에 모든 사람이 죄를 지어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지 못하는 이유는 우리 안에 있는 죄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이죠. 여기 보면은 아담과 하와가 있습니다. 하와가 선악과를 먹었고 그것을 또다시 아담이 먹게 됩니다. 하나님과 약속한 그 약속을 어기게 되면서 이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를 일으켰고 그 결과 죄인이 된 것이죠. 자, 이 아담을 통해서 우리는 죄인이 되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아, 나는 선악과도 먹지 않았는데 왜 내가 죄인입니까? 그런데 성경은 한 사람을 통해서 우리가 죄인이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번 로마서 오 장 십사 절을 읽어볼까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까지도 사망이 왕노릇하였나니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아니한 자들까지도 사망이 왕노릇하였나니 아담은
아멘. 여기 보면 아담의 범죄와 또 죄를 나눠 놓고 있습니다.
네.
그럼 범죄와 죄는 어떠한 차이가 있는 걸까요? 범죄는 죄의 결과입니다. 그리고 이 죄는 아직 우리가 범죄하진 않았지만 언제든지 범죄를 일으킬 수 있는 죄성이 우리 안에 있음, 이 보이지 않는 것을 죄라고 그래요. 그래서 범죄는 드러난 것, 죄는 아직 드러나지 않은 우리 안에 있는 것이죠.
그래서 아담이 범죄하였고 결국 죄인이 되었어요. 그리고 그 아담 이후로 나오는 모든 사람은 다 죄인이 됩니다. 조금 더 쉽게 설명을 해드리면 이렇게 설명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미국에 사는 흑인이 있고요. 아프리카에 사는 흑인이 있습니다. 저는 인종을 차별하는 게 아니라 예외, 예, 예를 들어서 설명하는 겁니다. 자, 미국에 사는 흑인들은 아마 학식도 높고 경제적인 생활도 더 높고 아프리카에 사는 흑인들과 좀 삶은 다를 거예요. 그런데 그들의 그러한 유전자적 그런 것은 디엔에이는 어떻습니까? 똑같은 흑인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삶의 양식은 다르지만 흑인이라는 것은 똑같습니다. 또 다른 예를 들어보면은 술 공장에서 술을 만들어냅니다. 소주도 만들고 뭐 다른 위스키도 만들고 뭐 양주도 만들고 여러 가지 술을, 술을 만들어요. 그런데 술이라고 하는 것은 다 똑같죠. 종류는 제각각일 수는 있겠지만 술이라고 하는 근본적인 그러한 것은 똑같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은 다 똑같아요. 그런데 그 죄인으로서 나타나는 그러한 범죄, 그러한 죄의 행위는 다른 것이죠. 우리는 아담으로부터 죄인으로 태어나서 우리는 결국은 죄를 짓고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들이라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죄라는 것은 헬라어로 보나 히브리어로 보나 원어적으로는 과녁을 벗어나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의도에서 벗어난 삶을 성경은 아, 히브리어나 헬라어나 모두 이것을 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중심에 겨냥해야 될 과녁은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이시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향해 나아갈 때에 우리는 죄를 짓지 않고 살아갈 수 있어요. 근데 우리의 시선이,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 하나님의 과녁에서 벗어나면 그것은 죄로 연결된다라는 것입니다. 한번 우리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의 말씀을 읽어볼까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하면 믿지 아니하며.
아멘.
아,
성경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뭐라고 말해요? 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이 왜 죄라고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을 보여주기 위해 이 세상에 오셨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를 보는 자는 하나님을 본 것과 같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 것처럼 예수님을 믿는 자는 하나님을 믿는 것과 같고 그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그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모든 죄를 용서받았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은 예수님 믿지 않는 자들은 결국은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게 된 것이죠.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사역이었고 교회가 이 땅 가운데서 해야 될 사역 중에 한 가지입니다. 교회를 나오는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겁니다. 근데 그 첫 번째는 바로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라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나와서 시험에 들거나 불만이 생기는 이유 중에 하나가 너무 죄를 많이 이야기해서 자신을 자책하게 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교회에 나가면 마음이 평안해야 되는데 사랑을 이야기하고 뭔가 평안한 삶을 이야기해야 되는데 계속 죄를 드러내면서 그 죄에 대해서 자신을 죄책감을 갖게 한다라는 것이죠. 아마 요즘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는, 시대는 더 그것이 강할 겁니다. 왜냐하면 요즘 사람들의 생각은 기준이 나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내 생각에 옳은 것은 죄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자신은 잘 살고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계속 교회에서 그 사람의 삶을 죄된 삶이라고 이야기하니 얼마나 그 마음이 불편하겠습니까? 그런데 교회는 그래야 되는 곳이에요. 교회조차도 죄를 죄라고 하지 않는다면 그 죄를 도대체 어디서 드러내며 어디서 그 죄를 인정하고 알아낼 수 있을까요? 죄는 우리가 해결해야 될 문제이지 감추거나 덮어야 될 문제가 아닙니다. 한번 우리 말씀을 한 절 볼까요? 마가복음 이 장 십칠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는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내가 죄인이라고 고백하지 않는다면, 나는 죄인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신앙생활을 한다면 그것은 예수님을 필요로 하지 않는 그러한 신앙생활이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것은 죄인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고, 우리가 죄인인 것을 깨닫고 우리가 그 죄의 문제를 해결받기 원하시는 그러한 예수님의 사랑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인임을 고백하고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며 살아갈 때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생명으로, 사랑으로, 정직으로, 하나님의 도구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겠죠.
네.
여러분들의 삶 속에 늘 하나님의 그 은혜가 넘치고 하나님의 귀한 사랑을 늘 체험하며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